아니, 야, 여러분 아니요. 이 지페로이토 베페로입니다. 오늘 바로 스파르타 vs의 미니건 가보도록 하죠. 그리고, 그리고 레이싱! 와! 이거 너무 불리해요! 여기야! 아유, 이거, 이거, 이건 그냥 쿵쿵만 해. 어, 붙기 시작했어, 붙기 시작했어. 와, 스파르타! <laughs> 스파르타! 수는 스파르타가 더 많아요, 여러분. 렉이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와, 총알들이 다 멈춰있어, 이게. 아니, <laughs> 다 밀리고 있어요. 아니, 여기 점점 밀리고 있는데? 어, 어, 죽는, 죽, 어, 죽, 죽이긴 하네. 어, 이쪽, 이쪽 애들. 와, 저쪽 애들 바로 죽어요. 아, 이쪽 애들 죽습니다. 아, 이제 망했어요. 저, 아, 스파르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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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니건 승리. 그렇게 스파르타는 최강의, 최강의, 여러분, 얘는 어차피 얘를 못 이길 거예요. 드래곤이다! 블루 드래곤! 그냥 이십오 명 꺼냈다. 봐준 거다, 봐준 거. 봐준 거야, 이건. 백이십 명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엄청난 렉이 걸릴 수 있으니, 렉, 그 렉, 안, 거기다 똥커, 렉 걸릴 수 있어요. 갑니다, 여러분! 쏩니다! 아, 용 가까이 오는데요! 와, 불을 보냅니다! <laughs> 아니, 진짜. 용도 많이 죽었어요. 야, 용, 용이 진다고? 용이 진다고, 이게? 아니야, 용 안 져. 용 다 죽었어? <gasps> 아니! 그래. 용이 다 죽었구만. 두 번째! 뭔가 앞에 있는 게 제일 센 것 같아, 이거. 이걸로 가자. 과연 미니건을 막을 수 있을지! 아, 얘가 미니건을 막을 수, 막을 수 있을지. 자, 여기 뒤에다 화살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됐다. 미니건 백이십 명. 미니건 백이십 명. 와, 미니건은 진짜 강하다. 미니건, 야, 미니건 센네. 미니건, 미니건. 미니건 vs 과연 이 늑대, 늑대, 뭐야, 늑대지? 아무튼 갑니다. 가자! 와! 와, 날아가네요. 오, 진짜. 와, 진짜 소리가 안 들려요. 미니건 소리가 너무 세요, 너무. 야, 이거, 야, 이거 미니건이 더, 조, 더 좋은데? 야, 미니건 거의, 거, 야, 미니건, 야, 미니건 어떡하냐? 일단, 얘네들 안 쏘는 것 같아요. 불화살을 안 쓰고 있어요, 지금. 어, 불화살 썼어요! 와, 여기까지 총알이 오고요. 와, 막을 수 없어요! 여러분, 막을 수 없어요! 와, 그 누구도 막을 수 없나요? 과연 승리할지! 안 돼! 미니건한테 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뚫렸어, 여기! 야, 잘 좀 해봐! 이 화살놈들아! 너도 죽어! 그러면 안 돼! 안 돼, 화살놈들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이렇게 질 수는 없어! 가자! 오! 미니건은 승리! 와, 이겼어! <laughs> 이겼어! 이겼어! 이겼는데? 어, 이겼어. 얘들아, 이겼다. 아, 잠시만요, 여러분.